이장님.
아유, 어디요?
<laughs> 여기요, 여기.
어디요? 예.
여기요, 여기 이장님, 여기.
아유, 어쩐 일이요?
<laughs> 아이고, 어떤 날에 저 고구마 밭에 저기 조로로 물 네 줄을 줬더니 아주 무릎하게 쏙쏙 쑤시고 죽겠시오 아주.
예? 예. 아이, 저번에 무릎 그 쑤신다고 물 주지 말라겠잖요. 또 아프잖요, 그러니까.
그런데 어떡한대요?
아이, 어떡하긴 또 봐야죠.
<laughs>
제가 누구요? 돌팔이 이장 아니요. 아이고, 참. 아이. 자, 어디 한번 봐요. 예. 어떨 때 아파요?
이렇게 이제 이렇게 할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디디고 걸을 때가 이제 새끈새끈 아프죠.
예. 예. 어떨 때 아파요? 걸을 때 아파요? 아이, 큰일 났네. 물 좀 적게 줘야 돼요, 요즘.
그래갖고 그래야 되는데 조로를 주고 들고 다녔더니 그러네요.
예, 자, 한번 봐요. 여기 있잖아요, 팔.
네.
예, 저번에도 아프시다고 제가 붙여드렸잖아.
네.
요 자리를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아프잖아요, 지금 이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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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요거 한 30초 누르라고요.
예.
여기 30초.
응.
그리고 또 이쪽, 여기 봐요. 여기 엄지손 여기 갈라지는 데 있잖아요.
응.
여기를 요렇게 해가지고, 여기도 한 30초 눌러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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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어.
여기 무릎이 아파가지고 여기 아픈 거요. 여기도 이렇게 30초 꾹 누르고 나면, 자, 이제 한번 볼 거요.
어. 아유, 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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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이제 한번 걸어봐요. 어때요?
아이고, 좋아졌슈.
아이, 좋지요?
아주. 아.
<laughs> 자, 대시요, 딱 대시 가요, 얼른 가요.
좋아졌어.
<laughs> 웃었지요? 아이, 딱 봐시오. 웃으면 벌칙이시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이요. 딱 걸렸시오. <laughs>